명절 이혼이라는 말이 있죠. 그만큼 연휴 끝에 이혼 사례가 많다는 얘기인데요. 이 돌싱남녀가 이혼 전 꼽은 추석 스트레스 요인을 조사했습니다. 재혼 전문 결혼정보회사 온리-유와 결혼정보업체 비에나래는 돌싱남녀 518명을 대상으로 전 배우자와 결혼 생활을 할 때 추석과 관련된 스트레스 및 재혼 후에 바람직한 추석 보내기에 대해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. 추석에 어떤 일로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받느냐라는 질문에 남성은 아내와의 일정 조율을 1위로 꼽았고 이동과 처가 가족과의 만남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. 여성은 시댁 가족과의 만남을 가장 많이 꼽았는데요. 그 다음은 음식 준비, 남편과의 일정 조율 순이었고 4위는 남녀 모두 비용 부담이라고 답했습니다. 전 배우자와 어떤 일로 가장 많은 논란을 빚었는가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31.3%의 남성이 배우자 가족 방문 여부를, 33.2%의 여성이 양가 체류 시간을 선택해서 가족과의 문제로 인한 갈등이 있었음을 알 수 있는데요. 재혼하면 추석을 어떻게 보내고 싶냐라는 물음에 남성은 각자 친가만 방문, 여성은 각자 마음대로라고 답한 비중이 가장 높아서 남녀 간의 생각 차이가 나타났습니다.